레이븐이 참 쉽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예전보다 확실히 좀 쉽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웅 아바타를 얻었고, 지금 보이시는 불안정한 침강지라는 야수형 몬스터 사냥터에 진입을 했고, 스케줄을 활용하면은 뭐 24시간 사냥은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낙사 구간에 지금 들어왔죠. 그 다음에 특무대 이제 깨주면은 60레벨이 되고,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강화석이 좀 모자르거나 전설 합성을 위해서 부캐릭터를 육성하는 리세마라를 하게 되면 컬렉템이랑 전설을 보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짬짬이 본 캐릭터 계속 사냥해주면 본 캐릭터는 본 캐릭터대로 레벨업을 할 것이고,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사실상 아직 57레벨이지만 무과금이 졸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곳 신서버에서 시작한 지 제가 57레벨을 찍은 것은 5일 걸렸고요. 그 다음에 영웅 아바타를 얻는 데는 이벤트 기간 7일이 필요하니까 총 7일이 걸렸다. 그러니까 어렵냐 쉽냐라고 한다 그러면 사실상 매우 쉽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레이븐 무과금 참 쉽다에 대한 영상에서 여러가지 좀 팁 중에 좀 핵심적인 내용을 좀 뽑아봤고요. 이전 영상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처음이신 분들은 전편 영상을 모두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보다 아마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해당 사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이 게임은 명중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특히 명중이 중요한데, 명중이 어느 정도 되지 않으면은 보스가 아예 박히지 않는다거나 박히더라도 절반밖에 박히지가 않아서 보스를 클리어해야 다음 시나리오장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그거를 못하기 때문에 레벨업이 정체가 돼요. 그래서 명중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원래는 이제 15장부터 좀 명중 수치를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에 아이템을 워낙에 많이 주니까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5장을 넘길 때는 190, 16장을 넘길 때는 200입니다. 그 다음에 17장을 넘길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210에서 215, 18장에서 조금 점핑이 되는데 235에서 240입니다. 희귀 아바타 기준이고요. 제가 18장 보스를 희귀 아바타로 0120, 그 다음에 명중 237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시간은 약 15초 정도 남았었고요. 도핑을 다 한 올린 값입니다. 그렇게 되고, 자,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주는 아이템만으로는 명중을 올리기가 상당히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망토랑 모자는 구매 또는 드랍을 판단을 해보면 좋다. 그렇게 해서 이제 18장을 클리어하게 되면 영웅 반지를 얻게 돼서 대략적으로는 뭐 요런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특무대를 오늘 받아줬는데 아마 일주일 조금 넘기신 분들은 이제 막 특무대를 받으실 것 같고, 제가 특무대 반지도 하나를 받았는데 희귀가 5강이 떠버려서 3강을 노리는 과정에서 <laughs> 반지가 날라가서 좀 어정쩡하게 됐는데 뭐 어쨌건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비가 요 정도가 될 것 같고, 하여튼 그래서 요지는 명중을 올려놓고 보스를 클리어하면은 57렙까지는 크게 무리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 서버의 특징이 테라몬드를 좀 많이 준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상급 요리를 좀 많이 준다라는 부분이에요. 특히 이제 상급 요리 같은 경우에는 계속 낭비할 수는 없지만 지금 제가 사냥하면서 거의 충분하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86개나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좀 저는 아껴줄 필요가 있는데 초반에 진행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먹으셔서 조금이나마 높은 공격력 명중으로 사냥을 해서 더 나은 파밍과 보스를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급 성수는 사실 무리가 아닌 게 여러분들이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제작에 들어가시면 스페셜에서 테라몬드를 누르면 상급 성수를 쉽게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테라몬드도 상당히 좀 많이 주는 부분이라서 이 상급 성수도 꾸준하게 먹어주시면 돼요. 조금이나마 공격력 명중을 올리는 게 여러분들이 템을 하나라도 더 파밍할 수 있는 요령이 되겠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예전부터 하던 부분인데요. 메인퀘랑 서브퀘는 파티 사냥을 항상 하셔라. 그러니까 혼자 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혼자 미는 것보다는 파티 사냥을 하는 것이 확실히 시간이 절약됩니다. 그래서 나랑 퀘스트가 좀 맞는 사람들을 찾는 노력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특히 이제 이번 일본 서버가 그렇게 사람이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길드원 분들 중에서 똑같이 시나리오를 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다시 몇 장이다 그럼 서로 좀 맞춰서 도와주고 끌어주고 하다 보면 금방 또 할 수가 있고, 특히 서브 퀘스트 좀 어려운 게 어비스, 로멜은 사막 지역인데요. 그쪽에서 진행할 때 파티 사냥을 하면 좀 더 빠르게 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다 제껴두고 7일차에 영웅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 영웅을 얻으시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고 그냥 평범하게 하셔도 7일차에 무조건 영웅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18장을 그냥 클리어하실 수가 있게 돼요. 아까 이 위에 명중 기준은 희귀 아바타 기준이었고, 영웅 아바타면 공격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이거보다 조금 더 수치가 낮더라도 보스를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담인데 18장 보스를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제가 18장 보스를 이미 깨서 이 캐릭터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 녀석이 이제 보스다라고 하면 이렇게 치다가 다가오면은 이런 식으로 좀 최대한 안 맞게 이렇게 짤딜 해주면서 이렇게 빠져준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근접분들은 이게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초반에 무소가러들이 원거리가 추천되는 것이 아무래도 그런 보스전에 대한 유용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좀 더 팁이라면 보스가 클리어되고 나서 바로 미션이 끝나는 게 아니라 문 쪽으로 걸어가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한 줄 정도 남았을 때는 최대한 그 문 쪽으로 끌어주면은 보스가 잡히자마자 바로 퀘스트가 깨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간당간당 하신 분들은 마지막 한 줄에 보스 그 문 쪽까지 끌어주셔라. 그 정도 팁이면은 충분히 클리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추 좀 보완된 팁, 그 다음에 2번 팁까지 하면은 대충 제 수준까지 도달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으실 텐데, 빠른 60렙을 이제 좀 달아줘야 되는 것은 특히 이번 일본 서버가 그렇습니다. 영웅 사역마를 주기 때문에 60레벨을 좀 빨리 달성할 필요가 있다. 영웅 사역마가 경험치 증가율이 더 높고 마찬가지로 전설 사역마가 경험치 증가율이 더 높기 때문에 상위 사역마를 차는 것은 경험치 때문에 좀 중요한데, 그래서 빠른 60렙을 달성하기 위한 야수형 세트를 무소과금러들은 좀 판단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후편 영상으로 다룰 건데요.
좀 간단한 예로 명궁의 손보호구입니다. 이건 예전에 제가 다뤘던 건데 신어림 지역의 상당 몬스터가 야수형으로 편성되어 있고 특정 맵은 아예 야수형만 있는 맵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수형 추가 공격력, 요게 그냥 공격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초반에 공격력을 올리고 싶어도 컬렉을 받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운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무기 강화석도 좀 적지 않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지역으로 또 파밍하러 내려가자니 뭔가 경손실인 것 같고, 부캐릭터를 하자니 60레벨을 지금 일단 당장 찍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부캐릭터 하기도 좀 쉽진 않은 상황입니다. 해도 되지만 좀 뭔가 손해 같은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세를 좀 유지한다 라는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좀 꾸준하게 레벨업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야수형 해서 저는 이게 꼭 맞다는 건 아니지만 딜 위주로 할 거고, 그래서 투구랑 갑옷을 특무대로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나머지 반지는 사실 이제 5강 희귀가 떠서 팔찌로 특무대를 받아주고, 그러면은 모자, 상의, 반지, 팔찌 요렇게 해서 특무대 장비가 받아지면 얼추 몬스터 사냥하는 데는, 특히 야수형 사냥하는 데는 최적화돼 있다. 그러면은 남들보다 조금 더 레벨업을 빨리 할 수가 있다 라는 부분이 돼서 야수형 세팅에 대해서 조금 간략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시작하셔도 레이븐2가 처음이라도 58레벨을 달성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 일주일이면 충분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까 하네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